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요. 한번 사용해 보려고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에스디 카드들이 읽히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내일 아침에 새로운 에스디 카드가 오기로 해서 그때까지 촬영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두 개 때문에 저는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했습니다. 오케이. 보시다시피 이 삼각대는 여러 제품들 호환되는 제품이라 여기다가 전용 마운트를 껴줘야지 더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있어야지만 이 삼각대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이 피벗 스탠드는 진짜 필요하거든요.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는 아주 쉽습니다. 그냥 이렇게 돌려주면 조립 끝! 자석이 되지 않는 곳에 착 하고 붙일 때 쓰면 좋대요. 이 가장자리는 끈끈하고 안에는 그냥 매끈해요. 이거를 보관할 때는 이렇게 카메라에 한번 꽂아보면 자, 열었습니다. 얘도 뜯어버릴게요. 오, 꽤 길게 되고 접혀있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좋은데? 오히려 갖고 있던 삼각대를 다 처분해야 될 것 같은데요? 박스 아래쪽에 리모컨이 숨어져 있습니다. 리모컨이 아닌가? 이게 리모컨이 아니고 장식이었어요. 리모컨은 따로 사서 끼우는 건가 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일반 삼각대에 쓸 수 있는 베사홀 어댑터 같은데 요거는 그냥 다시 넣어둘게요. 일단 너무 귀여워서 만족스럽고 들고 다니면서 어머, 저는 뭐 요거 누르니까 켜지네요. 다시 나중에 요 카메라 렌즈 보호 캡 같은 것만 하나 구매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걸로 촬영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
단속 구간. 잠시 후 요금소가 있습니다.
날씨가 좋아요.
안 보여요.
안 보이나요?
눈이 안 떠져요. 저 눈이 이렇게 작지 않나요? <laughs>
쭈쭈. 가자.
이거를 뺏어가려고. 이거 딱 반으로 또 쪼개갖고 먹고 싶어.
쭈쭈.
음.
와, 날씨 좋다.
역시 비온 뒤 맑음이야.
천국으로 가는 길인가요?
어떻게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? <laughs>
<laughs>
어우.
뭔가 얼굴이 끈적거려졌어.
땀 많이 땀 좀 났구나.
그런가?
응.
음, 눈부셔. 하나, 둘, 셋.
신규 가입을 축하한대, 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오, 신기한데? 오빠 유튜버 같아. <laughs> 오빠.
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<laughs> 음.
<laughs> 아, 간장 싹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. 그지?
이거 이런 거 예전에
응.
집에 이거 있었는데 진짜 그냥
응, 맛있다.
이게 돌김이 진짜 맛있는 김이라 다 써있네, 가격이.
오, 그럼 삼만 원.
와, 키로당 삼만 원이네.
삼, 숫자 일 호.
아, 키로당 삼만 원. 네, 그건 없네, 갑오징어는.
어. 어머, 냐옹이. Oh my god. 카메라가 추락했습니다. 목걸이 사용 시 주의하세요.
보령 미산 막걸리입니다. 한 잔 드려보겠습니다. 우유 받으십시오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와, 시원하다. 받으시지요. 음, 얘는 좀 달다.
응. 저번에 먹었던 막걸리가 달다. 먹어봐, 얘. 도전!
얘또 초장, 초장 확 찍어 먹어?
시큼해. 근데 또 먹다 보면 그냥 뭐 저냥 먹을만해. 근데 이게 또 먹다 보면 묘하게 맛있어.
그래?
음. 과연 간이 맞을 것인지 모르겠습니다.
과연 물량이 잘 맞았을까요? 배말미 있는 사람은 유튜브 못하겠네.
멀미 있는 사람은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아.
번개 맞아서 집에 불이 다 나갔습니다. 분위기 엄청 좋아 보여.
<laughs>
이거 봐. 이쁘게 나오지?
음.
동료들과 만나 열변을 토하는데요.
아니, 잘못이 없어도 사람이 죽어서 사과를 하게.
시골 여행 어땠어?
아, 지금도 좋다. 시원해서 <laughs> 그런가?
<laughs> 괜찮은 괜찮아.
어, 좋은데.
그 사진 찍고 갈래 하트에서?
<laughs> 같이 찍어야 돼.
<laughs>
<laughs>